샬롬, 사랑하는 시드넷, 오늘도 오메가 먹고 월요팅 하시고 이번 주도 화이팅 합시다. 여러분, 요즘 저에게는 끈질긴 연락이 하나 오고 있는데요. 정말 지긋지긋합니다. 지치지도 않고 안 좋은 소식을 저에게 계속 전해줘요. 그런데 아마 여러분도 공감하실 거예요. 그 대상은 바로 긴급 재난문자입니다. 잊을만 하면 계속 저를 찾아옵니다. 그런데 마치 오늘 예레미야가 이 긴급 재난문자와 같습니다. 앞으로 2년 안에 포로 생활이 끝날 것이라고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하나냐와는 다르게 예레미야는 오늘도 긴급 재난문자를 보냅니다. 아니야, 너네 계속 바벨론의 종으로 살아야 될 거야. 거짓말한 하나냐, 너 곧 죽을 거야. 이렇게 재난과 같은 소식만 또 전합니다. 여러분, 재난문자 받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아, 또 무슨 재난이 이렇게 많은 거야. 아, 중요한 거 하고 있었는데. 아, 좋은 알림인 줄 알았는데. 그래서 저는 코로나 기간에는 재난문자가 하도 많이 와서 어느 기간 동안은 알림을 꺼둔 적도 있었어요. 많이들 그러셨죠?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제가 다시 알람이 울리도록 설정을 바꿨습니다. 왜냐면 이게 자잘자잘한 건 그냥 넘어갈 수 있다고 쳐도 제가 또 지나치는 게 많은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자칫하다가는 아, 내가 진짜 위급한 상황을 지나칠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들어서 다시 알람을 켜두었습니다. 긴급 재난문자의 목적을 생각해보면 그 목적은 분명합니다. 사전에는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. 긴급 재난문자는 재난 발생 시 신속한 대피를 위해 이동통신회사를 통해 휴대전화로 보내는 긴급 문자 메시지이다. 지금 당장 하던 일을 멈추고 피난과 대피를 하도록 하기 위한 알람을 곁에 있는 휴대폰에서도 울리게 한 것이다. 비교적 덜 위급한 일의 경우 이런 일이 있으니 유의하라는 것을 알려준다. 바로 살리기 위한 것입니다. 지금은 위급한 때라는 걸 알리고 한 명이라도 더 살리기 위한 목적입니다. 듣기 싫어도 지긋지긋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지금은 재난이 있다는 것이 사실이고 이때에 중요한 것은 좋은 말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재난이 있음을 분명하게 경보음을 통해 알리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리는 것입니다. 재난의 때에 재난이라는 것을 알 수 없는 게 더 끔찍한 일인 거죠. 우리가 큐티에서 예레미야를 계속 보면서 말씀도 계속 비슷한 것 같고 반복되는 것 같은 메시지가 조금은 지긋지긋하고 익숙해져서 알람을 꺼두기도 하는 재난 문자가 되지는 않았나요? 하지만 오늘도 끈질기게 오고 있는 이 재난 문자와 같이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나는 너를 살리고 싶다고, 그리고 한 영혼이라도 더 살리고 싶다고 말씀하십니다. 우리가 이번 한 주를 보내면서는 이 재난문자 알림이 뜰 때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. 재난문자가 왔다 하면 주님이 나를 살리기를 원하시는구나. 아, 주님이 내가 오늘 생각한 그 사람을 살리기 원하시는구나. 아, 내가 오늘 만나는 그 영혼을 살리고 싶으시구나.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할 때 주님의 그 마음이 얼마나 큰지, 하루에도 몇 번이고 말씀하시는지, 그리고 얼마나 끝이 없는지 더 느끼게 되는 한 주가 될 것입니다. 여러분, 기억하십시오. 재난 문자는 우리를 살리기 위함입니다. 오늘도 예레미야 말씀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함입니다. 여러분, 저도 함께 짐을 지겠습니다. 저에게 찾아오시고 또 서로에게 짐을 져주는 우리 시드넷 되기를 축복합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사랑합니다.